아, 없어. 오늘 없다. 하나 더 뭐 먹을래? 저 케이크 있어. 어. 두 개를 먹자.
제 마이 백 하는 거. 가기 전에. 우취된 날. In my bag. 뭔데 이거? 먹고 견제 플랜카드. 필수 아이템 이어폰. 그리고 오늘 비 온다고 해서 우비. 그리고 최강 삼성 수건.
엘도라도 부르기 위한
최강 삼성 수건. 그리고 필수품 보조 배터리. 그리고 오늘 어린이날이라고 해서 들고 온 에버랜드 유니폼. 귀여운 레서 판다가 그려진 에버랜드 유니폼. 그리고 짝짝이. 그리고
야구 잘하는,
야구를 잘해줬으면 하는 포토카드.
잘했는.
귀여운 파우치. 명언이 적혀있는 귀여운 파우치. 그리고 직관카드 꼭 필요한 물티슈. 그리고 또 파우치. 안에는 뭐 힌트 등등 들어있어요. 끝!
쉥.
제주도. 우와, 귀여워. 햄버거도 있나? 이게 뭐야? 제주도. 사주도 있고.
있다. 피자.
타코야키?
피자.
피자?
이것 봐.
귀여워, 언니야.
얼만데? 잠옷 같은데, 여기.
좀 잠옷 같은데 예뻐.
안 매가 너무 짧아, 안 돼.
예뻐. 어.
수트처럼 입을 수 있는 거 아니야?
그니까. 안에 티셔츠 너무 예쁜데.
예쁘네.
응. 카드 지갑일걸?